장난감 좀 치우자, 장미야. 장난감 좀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자. 응. 에이, 참. 장난감 좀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자고. 이렇게. <laughs> 용이 기분 좋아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용이 기분 좋아. 응? 카라트. <laughs> 우와. 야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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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우리끼리 갔다 왔어. 너도 짬 잤잖아. <laughs> 동백아. 동백아 어디가? 동백아. 에휴, 철부지들 이거. 에이, 하지 마요. 아, 이런 거 하지 마요. 장미야, 안 돼. 언니 터그 해줄게. 터그 노래 해줄게. 자, 자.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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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 어, 잡혔다. 안 돼. 허, 허, 허. 대물, 대물, 대물. 허. Yes. 왜? <laughs> 안녕하세요. 헐, 헐. 잘한다. 오씨. 오씨. 오, 오, 요, 요. 와씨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힘 좋다. 어이구, 힘 좋다. <laughs> 네. 아침부터 밥 먹어야지 츄르를 먹을 순 없어요. 동백이 왜 이렇게 귀여워? 이 턱주개리는 왜 찍혔어? 응? 우리 장미 밥 먹어야지. 응? 미야. 우리 미야. 미야. 밥 먹자. 오빠 어디 갔노? 응? 오빠 어디 갔노? 에이, 너 새해에도 이럴 거야? 새해에도 막 언니 팔목 물 거야? 이렇게 손 물고? 응? 맘마 먹자, 우리 애기. 장미야, 오빠 왜 이러고 있대냐? 응? 장미야, 아니 삼용아, 왜 그러고 있어? 오빠 왜 여기 있냐? <laughs> <laughs> 보기 좋아요. 어이구. 어이구, 그래. 있고 싶은데 있어. 다 삼룡이 집이야. <laughs> 밥 먹자. 누나 오늘 닭죽 했어. 스페셜 닭죽. 어? 용아. 닭죽 먹자. 일어나. 용이 일어나. 슈퍼 땡용 일어나. 장미야, 이거 다 장미 거니까 천천히 먹어. 응? 우리 용이도. 우리 용이도. 이거 다 삼룡이 거니까 용이도 천천히 많이 먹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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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많이 먹어. 드릿 드릿. 야, 야. 자, 한 사람씩. 자. 응. 저 오빠 왜 이렇게 말썽을 부린대. 언니 힘들게. 그치? 어? 이게 뭐니 이게. 오줌 싸갖고. 창틀에 오줌 싸갖고 이게 뭐야. 맴매할까? 오빠 맴매할까? 응? 오빠 맴매하지 마. 심바 기다렸어요. 심바 운동 가야지요. 가슴이 막 두근두근거리네. 아. <laughs>